아직 안 뽑으셨군요. 네.
다른 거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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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요. 질문 너무 좋아요. 내가 호명할게요. 자, D1, D1, 다시 142번. 자, D존의 1번. 142번 어디 계십니까? 아, 일어나 주세요. 일어나 주세요. 네. 우리, 예, 네이비 컬러의 티셔츠 일어나 주십시오. 괜찮습니다. 자, 저희 중계로 잡을게요. 네, 앞을 봐주시고, 예, 예. 지금 어디 쫓기고 계시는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우리가 알림이기 때문에 다 알려드릴 거예요. 여기 계시다는 자, 일어나 주시고요. 자, 소지섭 씨와 인사 나누시죠.
네, 안녕하세요.
성함이 최여정 씨요. 여정 씨.
여정 씨, 예.
자, 소지섭 씨 풀 보이스로 여정 씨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여정 씨 안녕하세요. 예.
근데
질문을, 예.
형 땀나요.
질문이 뭐냐면요.
예. 질문을 직접 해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마이크 전달을 해야 되는데 좋습니다. 마이크 전달 우리 스태프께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뭐 질문이 직접 들어야 됩니다. 자, 마이크 전달 저기 오른쪽에 네, 우리 스태프께서 뛰어와 주셔서 스태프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정 씨 본인이 올린 질문 기억나요?
안 나요.
그러면 내가 단어 하나를 던져줄게요. 기억날 거예요. 일본어를 단어로 넣었어요. 간지. 기억납니까?
아니요.
여정씨 네가 쓴 거 맞아요?
네.
아, 맞죠? 그럼 제가 할게요. 일단 마이크 들고 계시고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간지가 철철 흘러내리나요? 여정씨가 한 질문이에요. 자, 여정씨 조금 앞쪽을 봐주시고요. 소지섭 씨 대답해 주시죠. 팬이 올린 질문입니다. 지금도 막 흘러내리고 있는데요.
그냥 여러분들이 세뇌되신 것 같아요. 예, 계속 그렇다고 느낌을 가지시니까, 예, 그렇게 보이시는 게 아닌가. 예.
그러면 세뇌된 저희에게 겸손하신데요.
예.
세뇌된 저희에게 여정 씨를 포함해서 그 눈빛 한번 3초간 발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발사! 여정 씨 쓰러졌네. 여정 씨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많이 놀랐죠?
네.
지금 저 보고 계신 거 맞죠? 아, 예.
자, 우리 화답 한번 할까요, 여정 씨? 소지섭 씨에게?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군함도 천만, 예, 천만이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예.
우리 여정씨께도 포스터 선물로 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수환양!